안녕하세요. 라벤더입니다. 올여름 더워도 너무 더워서 다육이도 다육마니아님들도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잎조 말복이 지나서 약간 서늘해진다고 느끼는 찰나 태풍 종다리로 오늘 처서를 막아버려 어제 저녁에도 열대야가 떨어지지 않았네요. 그래도 처서가 지났으니 이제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떨어질 테고요. 어, 조금 시원해질 것을 기대해 봅니다. 올여름은 너무 덥다 보니 기핑장 하우스에 이불을 계속 덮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햇빛도 못 보고 습해서인지 무름병이 많이 왔습니다. 라벤더는 계절 관계없이 하우스에서 이 주마다 물을 주었거든요. 그래도 뭐 무름병 오거나 물로 인해서 뭐 킬 해본 적이 많이 없는데 올여름에는 겁이 나서 한 달 정도 주지 않았거든요. 아, 물을 주어도 안 주어도 무름병이 심하게 왔습니다. 속상하네요. 특히 대품이 킬되다 보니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이게 물기무지가 엄청 수영이 좋았는데요. 나랑 라벤더와 사 년 정도 있었는데 올여름 순간으로 안녕 했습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오늘은 무름병 온 창을 최대한 살리는 컷팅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고 커팅 시 주의해야 할 사항, 커팅 후 관리도 보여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볼까요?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은 맥라이징을 살펴보겠습니다. 맥라이징은 지금 여름이어서 물이 빠져 있는 상태고 물이 고픈 상태에서 잎장이 말라 있고 넓다게 퍼져 있고 무름이 심각하게 왔네요. 맥라이징은 정말 붉게 예쁘게 어, 물드는 아이로 매력적인데요. 정말 물골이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커팅을 해야 되겠어요. 커팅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치실을 이용하겠습니다. 치실은 양손으로 잡은 상태에 수형을 최대한 살려서 범위를 잡습니다. 잎장과 잎장 사이에 끼우고 양손으로 비슷하게 잡은 상태에서 손끝에 힘을 주면 되는데요. 하나, 둘, 셋! 어?
힘을 주는 순간에 뚝 한 방에 끊어졌네요. 와, 대박입니다. 상처 하나도 없이 한 방에 커팅이 잘 되었습니다. 아, 지금 상처 있는 잎장을 먼저 떼어내고요. 아, 다른 거는 손볼 게 없어서 이 상태에 마데카솔 분말을 뿌려줄게요. 마데카솔은 세균이 침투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인데요. 우리 인체에도 바르는 거와 동일합니다. 대부분이 그 마데카솔을 바르지 않고 뿌리 발근제 루틴을 바르시는 분도 있는데요. 여름에는 마데카솔 분말을 반드시 뿌려주는 게 좋아요. 저는 아주 선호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말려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는 무름병 온 잎장을 먼저 떼어 넣어서 밑에 뿌리 상태를 점검을 해볼게요. 아, 물이 많이 정말 들어 있네요. 아, 뿌리 상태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보통 이 상태로 해서 새순을 돋게끔 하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어차피 해부하려고 마음을 먹었으니 잎장을 떼어내어서 잎꽂이도 해보려고 합니다. 입구, 어, 잎장을 떼어낼 때는 생장점을 최대한 살려야 하는데요. 생장점이 없이 그냥 막 뜯어내거나 확 제끼거나 하면은 생장점을 못 찾거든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옆으로 살짝 돌리면 되거든요. 보이시죠? 여기 분홍색 선이 생장점이거든요. 이 점이 나타나야 됩니다. 생장점이 없으면 새순이 돋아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각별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어, 뿌리가 그나마 괜찮아서 마데카솔을 뿌려줄 건데요. 마데카솔을 뿌리지 않고 그냥 이 상태에 뭐 뽑아서 버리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아주 지금 현재는 양호한 것 같아서 마데카솔을 뿌려서 세균 방지를 하고 새순이 돋아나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 다음에는 라벨링 하는 거를 설명해 드릴게요.
커팅한 아이들 중에서 생장점이 요런 이렇게 생장점이 있는 아이들은 잎꽂이를 하면 새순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어, 이렇게 커팅을 하였거나 자구를 이렇게 자구가 나와 자구가 있거나 이렇게 잎장을 떼었을 때 우리가 이름표를 바로 붙이 써놓지 않으면 이름을 분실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놓으면 이게 엠마스톤인지 엠마스톤인지 가이아인지 칸츠인지 구별이 잘 안 되거든요. 이런 아이를 뒷면에다가 이렇게 글로 잎장에다가 일일이 엠마스톤이라고 적어두면은 이런 분실이 많이 없습니다. 오늘 날짜를 이렇게 적어 놓으면 언제 커팅했는지 알 수 있지요. 이렇게 해두어야 이름을 분실이 안 되거든요. 이름 분실하면 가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잊어버리지 말고 나중에 미루지 말고 즉시 해두는 게 좋습니다. 기록 관리가 아주 중요한 것은 다육맘들은 잘 알고 계시지요? 이렇게 해두면 이름을 잘 잊어버리지 아니하니 미리 써두는 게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두어야 합니다.
오늘은 무름병 온 맥라이징을 커팅하고 대시술하여 해부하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미흡하더라도 양해 바랍니다. 지금 제가 영상 편집이 어, 초보인데요. 많이 서투르거든요. 격려 부탁합니다. 오늘은 처서인데 어, 이제 아침 저녁으로 서늘해지겠지요. 빨리 시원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처서가 지나가면은 다육 매니아님들, 다육집사님들 많이 바빠지잖아요. 빨리 서두르야 하잖아요. 어, 동형종인 두들레아부터 해서 잠을 깨워야 되고 저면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약도 쳐야 되고 하는데, 또는 분갈이 준비하기 위해서 화분도 사야 되고 흙도 배합을 해야 하는데요.
빨리빨리 서둘러서 가을맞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보통 창이나 다육이들이 동형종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서둘러야 가을 겨울에 성장도 잘 되고 자구도 많이 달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아주 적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는 화이트 그린 방울복랑금 어, 손질하는 거 보여드리고요. 또는 배합토 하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볼 때까지 모두 행복하시고요. 오늘도 라벤더 다육 놀이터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